안녕하세요, 팀장님. 혹시 어떤 사람들이 고주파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은지 아실까요?
사실 고주파 제품을 사용하는 이유가 궁금했었는데요. 왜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는 걸까요?
고주파 제품이 요즘 인기를 끄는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먼저 나이가 들수록 우리의 체온이 서서히 낮아지는 경향이 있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면역력도 떨어지게 되고 그 결과로 각종 질병에 걸릴 위험이 높아지게 돼요.
체온이 낮아지면 면역력이 떨어지는 건가요? 어떻게 연관이 있는지 조금 더 설명해 줄 수 있나요?
좋은 질문이에요. 연구에 따르면 체온이 1도만 낮아져도 면역력이 30%나 떨어질 수 있다고 해요. 반대로 말하면 면역력을 5배 높일 수 있다면 여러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가능성이 커지죠. 체온 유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
그렇다면 운동으로 체온을 높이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겠네요?
물론이죠. 운동은 체온을 유지하고 근육량을 늘리는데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해요. 운동을 통해 장기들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보면 많은 사람들이 시간이 부족하거나 기력이 부족해 운동을 꾸준히 하기가 어렵죠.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이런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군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에게 고주파 제품이 필요하다는 거군요.
맞아요. 시간이 없거나 운동이 힘든 사람들에게 고주파 제품은 아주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체온을 인위적으로 높여서 면역력을 증가시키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줘요. 그 결과로 건강을 유지하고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죠.
그렇다면 고주파 제품은 운동을 대체할 수 있는 건강관리 방법이 될 수 있겠네요. 고주파 제품을 사용하는 것이 실질적으로 얼마나 효과가 있나요?
실제로 많은 사람들이 고주파 제품을 통해 다양한 효과를 보고 있어요. 특히 발고주파는 통풍이나 수족냉증 같은 경우 도움이 많이 되죠. 고통이 크게 감소해서 일상생활이 훨씬 편안해지죠.
당뇨 환자도 사용할 수 있나요?
네, 사용할 수 있지만 주의할 점이 있어요. 만약 공복 혈당이 200 이상인 당뇨 환자라면 기기의 출력을 절반 정도로 낮춰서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과도한 사용은 혈당에 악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출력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하죠. 꾸준히 사용하게 되면 통풍 통증도 크게 완화되는 경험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고주파가 근본적인 치료는 아니지만 통증 완화에는 굉장히 효과적이라는 말이네요.
정확히 짚었어요.
고주파가 통증을 감소시키는 데는 뛰어난 효과가 있지만 예를 들어 요산 수치를 낮추는 것처럼 질병의 근본적인 원인을 치료하는 건 아니에요. 다만 통증이 극심할 때 그 고통을 크게 줄여주는 면에서 많은 사람들이 큰 도움을 받고 있어요. 그리고 이런 효과는 통풍뿐만 아니라 수족냉증에도 마찬가지로 나타나요.
그럼 발고주파는 통풍과 수족냉증 외에 다른 곳에도 도움이 되나요?
물론이죠. 발고주파는 족저근막염, 아킬레스건염, 족부괴사증, 그리고 정맥류 같은 질환에도 도움이 됩니다. 특히 정맥류는 혈액순환 문제와 관련이 깊기 때문에 고주파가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고주파가 혈액순환을 개선하면서 정맥류와 같은 혈관 질환의 증상에 아주 유익하죠.
그럼 고주파 제품을 사용하면 혈액순환 문제도 개선할 수 있다는 건가요?
맞아요. 고주파 제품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줘요. 그래서 정맥류뿐만 아니라 심장과 신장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죠. 예를 들어 혈액순환이 개선되면 모세혈관 기능도 향상되고 이는 심장 기능 회복에도 도움이 돼요. 더 나아가 심장이 회복되면 신장의 회복 속도도 빨라지고 그 결과로 부기가 빠지는 현상도 나타날 수 있어요.
혈액순환이 좋아지면 몸 전체의 기능이 개선될 수 있겠네요. 특히 심장과 신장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렇죠. 우리 몸의 장기들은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한 부분의 기능이 개선되면 다른 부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돼요. 그래서 고주파가 단순히 통증을 줄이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전반적인 건강 상태를 개선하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는 거죠.
듣다 보니 운동하기 힘든 사람들에게는 고주파 제품이 정말 중요한 건강관리 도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확히 그 부분이에요. 운동이 어려운 사람들은 고주파 제품을 통해 건강을 유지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함으로써 면역력을 높이고 여러 질병을 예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즘 많은 사람들이 고주파 제품에 관심을 갖는 이유이기도 하고요.
고주파의 효과가 이렇게 다양한 줄 몰랐어요. 통풍, 당뇨, 수족냉증 등 여러 증상에 도움을 줄 수 있다니 놀랍네요.
그렇죠. 많은 사람들이 이런 효능을 경험하면서 고주파 제품을 건강관리의 한 방법으로 점점 더 많이 채택하고 있어요. 특히 바쁜 일상 속에서 운동할 시간이 부족하거나 기력이 없는 사람들에게는 더없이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죠.
오늘 대화를 통해 고주파 제품에 대해 많이 배운 것 같아요. 특히 나이가 들면서 체온과 면역력 관리가 중요하다는 사실을 새롭게 깨달았어요. 감사합니다.
저도 이야기 나누면서 다시 한번 고주파 제품의 다양한 장점을 생각하게 되었어요. 언제든 궁금한 점 있으면 또 이야기해요.
오늘도 대표님 모시고 많은 얘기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발고주파로 다이어트도 가능한가 라는 주제로 만나볼게요. 감사합니다.